이번에 자료 공개를 요구한 청구인들은 총 열두 명. 지난 삼 년간 국정원 불법 사찰 문건의 공개를 요구해온 내놔라 내 파일 시민행동. 이번이 이 차 공개이자 가장 많은 문건이 공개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국정 운영을 저해한 지방자치단체장 목록에 포함돼 있습니다. 사대강 사업을 비판하는 시민단체를 지지하는 모습을 보였다는 것이 이유입니다.
계속적인 업무에 대해서는.
이재명 지사가 제작진에게 공개한 문건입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 추도 행사에 참여하는 등 좌파 단체와 연대하고 있다고 기록돼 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사위 곽상언 변호사도 사찰 대상이 되었습니다. 가족 모임을 가졌다는 정보에서부터 출마를 고심하고 있다는 것까지 국정원이 그를 장기간 사찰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이번에 다섯 건의 존안 자료를 확인받은 주진우 기자. 네 건은 공개되었고 한 건은 국가안보와 관련돼 있다는 이유로 비공개 처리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시작한 팟캐스트 나는 꼼수다 관련 활동이 사찰과 여론전의 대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어, 중요한 국가 정체성 확립 유관부서. 나꼼수 팀이 그 외국 대학에서 초청을 받아서 미국 강연에 가게 됩니다. 그런데 그 초청하는 곳에서 비즈니스 티켓을 보냈어요.
대부분의 내용이 삭제된 채 공개된 주진우 기자의 문건. 미국 방문 시 자식을 대동하고 비즈니스석을 이용했으며 명품 가방을 들었다는 것이 지적돼 있습니다. 당시 미국행을 문제 삼는 보도가 쏟아졌습니다. 주 기자는 사찰이 여론전으로 이어졌다고 주장합니다.
진보의 배신, 어? 이중성 그러면서 이게 뭘 잘못했냐고요. 그런데 그 쏟아지는 언론의 비판, 쏟아지는 여론전이 다 국정원에서 기획한 거라는 게 드러나서 좀 웃겼죠. 준비하던 과정, 그리고 기사를 낼 때 나오고
국정원 여러 부서가 협력해서 나는 꼼수다에 대응하라는 지시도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국정원 보고서가 이 차장 지시사항, 이 차장은 국내 정보를 총괄하는 최고 책임자입니다. 나꼼수가 영향력이 커지니까 한 팀에서 맡기 어렵다 생각해서 여러 명이 상호 분담을 해가지고 단독으로는 못하니까 시너지 효과 발휘할 수 있도록 협업 체제를 활성화해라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뭐 종북 세력 척결을 위한 활동 성과하면서 자기네들이 성과를 막 써놔야 되는데 그 부분은 다 지웠어요. 다 지웠고요.
청와대의 요청으로 사찰을 펼쳤다는 증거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이게 근데 이게 국정원 스스로 한 것도 있지만 이게 일일 청와대 주요 요청 현황이거든요.
좌파 성향 감독들의 이념 편향적 영화 제작 실태, 좌편향 방송 피디 주요 제작 활동 실태 및 피디별 유착 기획사 대표. 뒷장 가면 더 이상한 게 민정수석실에서 <laughs> 마약류 프로포폴 유통 실태, 일부 연예인 중심으로 급속히 확산돼가고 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심층 점검 필요. 아, 그 국가안보랑 연예인 프로포폴하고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번에 존안 자료가 공개된 열두 명 가운데 가장 많은 문건이 확인된 사람은 배우 문성근 씨입니다. 총 스물두 건. 시사직격은 문성근 씨의 문건 전문을 전격 입수했습니다. 이 속에는 풍문은 무성했지만 차마 사실이라고 생각하기 어려웠던 사찰과 공작의 실체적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예순일곱 쪽에 달하는 이 문건을 이해하기 위해선 먼저 이천십칠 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일월
블랙리스트 작성의 윗선이 박근혜 대통령이 맞나요?
잠깐, 잠깐 그냥 같이 하죠. 잠깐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유진용 전 문체부 장관. 그는 문학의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폭로하며 청와대를 지목했습니다.
어, 블랙리스트는 저와 저희 동료와 후배들이 목격하고 경험하고 모든 정보를 취합해 볼 때 그건 분명히 김기춘 씨가 주도를 한 겁니다.
블랙리스트가 김기춘 실장으로부터 시작되어서 그 다음에 정무수석을 거쳐서 문화부로 내려왔다는 것이 문화부 전직 공무원의 증언인데 사실입니까?
저희, 저희들 블랙리스트 만든 일 없습니다.
유진용 전 장관도 내려온 블랙리스트를 보고 어, 시행을 할까 어쩔까 하다가 그냥 어, 그만두고 말았다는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는데 모르시는 일입니까?
네, 전 유진용 장관이 그런 걸 드린 일 없습니다.
만든 일도 들인 일도 없다는 블랙리스트. 그러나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문화예술인 수천 명의 성향과 활동을 뒷조사하고 이들을 퇴출하거나 배제하기 위해 조직적으로 움직였습니다. 블랙리스트의 존재를 처음으로 알린 도종환 의원, 당시 극비 문건을 입수했습니다. 그런데 문건에선 영어 이니셜 K가 여러 차례 눈에 띄었다고 합니다.
결과적으로 먼저 실행할 것을 이천십이 년 일월 칠일 국정원이 굉장히 많은 K가 이렇게 K, K, K가 이렇게 나와서 국정원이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해서 이 사람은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다라고 어, 국정원이 그 판단한 내용을 가지고 그것이 이제 문체부 또는 문화예술위원회에 전달이 되어서 불이익 조치들이 지시되고 했던 기록들인 거죠.
K는 국정원이었습니다.
이, 이걸, 이, 이런 영화를 허용하라고 하는 것 자체도 웃기는 거잖아요.
청와대와 문체부 관련자들은 특검 조사를 받았고 재판정에 섰습니다.
이거 적극적인 분들에게 예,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 다음부터 장관, 차관부터 시작해서 사무관에 이르기까지 처벌과 징계를 다 받았어요.
하지만 국정원은 제대로 된 조사조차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기획하고 어, 또 대통령께 보고하고 했던, 그 다음에 집행에까지 다 관여했던 문, 저, 국정원 직원들은 그 이후 어떻게 처벌되었는지 예, 모르고 있어요.
특검은 블랙리스트의 설계자로 김기춘 전 비서실장, 시행자로 조윤선 전 문체부 장관을 지목해 기소했습니다. 판결문에 표현된 블랙리스트 사건의 정의입니다. 청와대, 문체부, 그리고 국가정보원을 통한 지원 배제 시스템. 하지만 이 삼각구조의 한 축인 국정원은 사법 처리 과정에서 여전히 빠져 있습니다.
김기춘 비서실장 또는 조윤선 문화체육부 장관이 한 역할도 있지만 비밀정보기관이 한 역할이 있을 거 아니에요. 특히 리스트가 만들어지는 데 있어서의 비밀정보기관의 역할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다른 역할은 다 했는데 문화인 블랙리스트에 대해서는 국가정보원이 아무런 역할도 안 했다는 걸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그럼 그것도 확인이 돼야 되잖아요. 국민들에게 보고해야 됩니다. 국정원은 성역입니까?
아유, 너무 추운데. 아, 예. 아유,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저쪽에 자리를 마련했으니까.
배우 문성근 씨도 블랙리스트의 피해자였습니다. 한동안 출연 요청이 끊기고 길 가다 봉변을 당한 적도 있다고 합니다.
지하철역 앞쪽에 있었는데요. 그 계단에서 이렇게 내려오시는 분을 이렇게 언뜻 봤는데 눈에 확 띄시더라고요, 노인분이. 그러니까 나중에 생각해 보니까 이렇게 안광이 <laughs> 나왔던지 모르겠어요. 저를 발견한 순간 이렇게 증오를 느끼신 것 같은데 다가오더니 그냥 깜 뭐라고 큰 소리를 내면서 때리더라고요. 이 어깨 축지를. 근데 지나고 보니까 인간이 돼 있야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분이 이제 그분께 입력된 정보는 제가 인간이 아니었던 거죠.
악의적인 정보는 어디에서 비롯된 것일까? 시사직격이 입수한 문성근 씨의 사찰 문건에서 그 출처를 짐작해 볼 수 있었습니다. 국정원은 종북 디엔에이를 가진 자라는 구체적인 표현까지 제시하며 문성근 공략 계획을 펼쳤습니다. 문성근 씨의 이미지를 실추시키기 위해 동료 배우와의 외설 사진을 제작했다는 것도 다시 확인되었습니다. 국정원이 만든 조악한 이 합성 사진은 인터넷을 떠다니며 두 배우의 인격과 명예를 훼손했습니다.
어, 그분은 자녀 걱정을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게 없, 그 사진이 없어질 리 없잖아요. 인터넷 바다에 그냥 있을 거고요. 그러면 이제 자녀가 커서 그걸 볼 때 그걸 제일 걱정하더라고요. 근데 나중에 그게 국정원의 공작이었다라는 거를 보니까 참 처참하죠.
그러니까 국정 막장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정권의 수준이 이렇게 막장일 수 있었을까?
이번 국정원 문건에서는 사진자료 이 탄, 삼 탄까지 준비되고 있다는 사실도 확인되었습니다. 이천십일 년 문성근 씨는 야권 단일운동을 펼쳤습니다. 이때부터 이미 국정원의 관리 대상이 되었을 것이라 그는 추측했습니다. 사이버 공작이란 이름으로 외설 사진을 만들었던 국정원 심리전단. 해당 직원은 명예훼손 혐의로 징역 일 년을 선고받았지만 최근 국정원에 재취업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구성원들의 마음은 안 바뀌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사진을 만든 사람은 상부 조직의 명령을 따랐을 뿐인데 그가 경제적인 고통을 받는 거는 안 돼. 그래서 월급을 주겠어. 이게 구성원들이 느끼는 정서인 거잖아요. 그야말로 국정원이 아직 정신을 못 차린 건데 정신 차릴 생각이 없는 거죠, 구성원들이.
외설 사진을 만든 직원이 재취업했다는 양우 공제회를 찾아가 보았습니다. 국정원의 자회사격인 양우회, 기금의 상당 부분을 국정원이 지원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을 뿐 정확한 규모와 예산이 공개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소지를 찾아가 보았지만 국정원 업무와 관련 없는 물류센터의 모습이었습니다.
사무실을 찾아왔는데 양우회라는 사무실을 찾아왔거든요.
무슨 사무실이요? 이거 안, 안기부 소속일 거예요, 아마. 안기부. 이게 대접촉 뭐 이런 걸 아마 거기서 했는 모양인데, 없어졌어요.
국정원은 외설 사진을 제작했던 해당 직원이 양우회에 재취업했으나 지난해 십일월 퇴사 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수천 명을 사찰하고 활동할 길을 막아버렸던 블랙리스트 사건. 지명도가 낮을수록 더 큰 고초를 겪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단독 입수한 문건에서는 국정원이 이들에게 등급까지 매겼다는 사실이 확인되었습니다. 하지만 국정원은 수십 명의 이름을 지운 채 빈 문서를 보내왔습니다. 또 누구에게 등급을 매기고 공작 대상으로 삼았는지 아직 밝혀야 할 것이 많습니다.